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 마루누께 사바하, 오 마루누께 사바하, 오 마루누께 사바하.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세상을 부처님의 법음으로 좀 가득 차게 하자. 그래서 이 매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부처님의 법음을 통해서 마음의 평화를 얻고 또 이 세상이 불국토가 되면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발언을 가지고 시작이 됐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어, 유튜브 불교대학이 시작된 것은 이월 말 삼월 초입니다. 일 년이 아직 채 되지 않았는데 많은 분들께서 포교해 주심으로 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포교는 불교의 생명입니다. 또 포교는 많은 공덕이 있습니다. 예, 주위에 성심성의껏 자제분들, 친구들, 아는 지인들에게 포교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입춘 삼재 소멸법에 대해서 덧붙여서 예, 입춘 불공 또는 입춘에 대해서 곁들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혹시 어제 방송을 안 들으신 분은 꼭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입춘에는 입춘첩, 입춘축이라고 해서 입춘대길, 건양다경 이런 글구를 써서 붙입니다. 예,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엘리트 불자들이라면 이 정도는 쉽게 읽고 그 뜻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입춘대길, 건양다경. 예, 입춘대길이라고 하는 말은 봄이 시작되니 크게 길하더라. 건양다경은 따스한 기운이 감도니 경사스러운 일이 많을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붙여서 말씀드리면 입춘대길건양다경, 봄이 시작되니 크게 길하고 따스한 기운이 감도니 경사스러운 일이 많을 것이다. 저는 이 글구 자체가 훌륭한 입춘 기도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아주 진실로 받아들이면 꼭 말대로 됩니다. 이 한자를 써서 문이나 벽에 붙이십시오. 한자가 좀 어려우면 뭐 한글도 괜찮습니다. 입춘대길건양다경, 한자를 써서 문에 붙이든지 또는 한글 뜻으로 봄이 시작되니 크게 길하고 따스한 기운이 감도니 경사스러운 일이 많을 것이다. 예, 이것을 문에 좀 붙이시라 이 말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됩니다. 에이포 용지에 써도 됩니다. 에이포 용지에 연필이나 볼펜이나 또는 매직으로 쓰셔도 됩니다. 예, 예로부터 우리 풍습에는 입춘축을 써서 이렇게 붙이면 아주 좋다 했어요. 어느 정도 좋으냐? 굿하는 것보다도 더 좋다. 굿하는 것보다 더 낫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입춘 때 돈 좀 많은 사람들은 집에서 반드시 굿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굿하는 것보다 입춘축, 입춘대길, 건양다경 이걸 붙이면 음, 더 좋다는 거죠. 예, 언제 붙입니까? 입춘시에 붙이면 좋다 했는데, 예, 어제 말씀드렸듯이 원래 입춘시는 이십삼 시 오십팔 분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꼭 붓으로 안 써도 됩니다. 예, 자막 잘 보시고 베껴 두셨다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그런 필기도구를 사용해서 정성스럽게 쓰면 됩니다. 예, 이걸 믿음을 가지고 쓰면 끌어당김의 에너지가 있어서 또 그렇게 되는 수가 있습니다. 예, 그냥 글 같아도 예, 우리가 관세음보살을 외우면서 이걸 정성껏 써봐요. 정성에 들어가면 에너지가 됩니다. 그 에너지는 같은 에너지를 또 끌어당겨 옵니다. 스님들이 쓰는 서예 글, 다라니, 경문 이런 것도 집에 붙여놓으면 다 좋은 것이 그런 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한편 가족 중에 삼재가 든 사람이 있으면 절에 기도 붙이시면 일주일 스님들이 정성껏 삼재소멸 기도해 드리고, 입춘 당일 회향일에는 스님들이 경면주사, 빨간 흙입니다. 빨간 흙 경면주사로 쓴 다라니 옴자나 아마 이 경문을 주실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수첩 같은 데 넣어서 늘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예, 원래 삼재는 나가는 삼재라 해서 날삼재라고 합니다. 뱀띠, 닭띠, 소띠, 즉 사유축띠에 해당되는 분들은 걱정하지 말고 절에 기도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도한 덕분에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삼재라고 해서 다 잘못되지는 않습니다. 예, 십 년 주기로 바뀌는 운을 역학에서는 대운이라고 말합니다. 이 대운이 좋으면 오히려 크게 발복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때는 이 복삼재가 되어서 더 잘 됩니다. 또는 그해 연운이 아주 왕성해도 삼재는커녕 오히려 크게 더 잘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재라 하면 제가 육 개월 전에 올린 삼재 겁내지 마라, 그것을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삼재 겁내지 마라, 삼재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얘기를 많이 해놨습니다. 꼭 좀 들어보시기를 바라고요. 예, 제가 조금 중복해서 또 간단히 말씀드리면 삼재는 무엇인가? 천재, 인재, 지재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재앙, 인재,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재앙, 지재, 땅에서 일어나는 재앙, 천재, 인재, 지재로 설명하기도 하고 또 수재, 풍재, 화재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물, 바람, 불. 예, 물과 바람과 불로 일어나는 재앙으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명분으로는 질병, 기근, 전쟁 이렇게도 설명합니다. 예, 다 아주 무서운 것들이죠. 예, 또 한편 주로 이 들삼재에는 건강의 손상을 입는 수가 많고 또 놀삼재, 눌삼재 때는 명예의 손상을 입는 수가 많고 날삼재 때는 재물의 손상을 입는 수가 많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재가 만일에 복삼재가 되면 들삼재 때는 오히려 건강이 좋아지고요.
또 놀삼재 또는 눌삼재, 이것이 복삼재라면은 오히려 크게 명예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날삼재가 만일에 복삼재가 됐다 이러면은 크게 재물을 얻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잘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아무튼 사람에 따라 다르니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되고, 혹시 절에 삼재기도를 올리고 또 옴자 등 다라니도 몸에 지냈는데도 뭔가 불안해요. 그러면 신중기도 때 외우는 불설소재 길상다라니를 기도 끝에 반드시 세 번 이상씩 한 백 일 정도를 독송하면 막 그로서 그해 삼재소멸 기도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불설소재 길상다라니, 예, 이 염불도 유튜브 불교대학 독송편에 들어가시면 한 십오 분 정도로 해서 잘 올려져 있습니다. 그걸 들으시면 돼요. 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설소재 길상다라니 나무 사만다 못다남 아바라지 하다사 사나남 다냐타 옴 카카 카에 카에 훔훔 아바라 아바라 바라바라 바라바라 짓다 짓다 지리지리 빠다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 예, 이걸 제가 아, 염불로 해서 올려둔 게 있어요. 나무삼만다 못다나 마바라지 하다사 사나남 다냐타 옴 카카카에 카에 훔훔 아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바라 아바라 짓다 짓다 지리지리 빠다빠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하. 음, 예, 이걸 십오 분 동안 해놨습니다. 아, 이걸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삼재가 들었다. 또는 내 가족이 삼재가 들었는데 어, 절에 기도를 붙였는데도 뭔가 좀 불안하다. 예, 그런 예감이 있는 분들은 불설소재 길상다라니를 좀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평소에 늘 말씀드리듯이 금강경을 하루에 이, 삼 독 빨리 금강경을 독송하도록 새로 올려놨습니다. 그것은 삼 독 하는데 약 한 오십일 분 걸립니다. 뭐 그걸 가지고 독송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관음정근도 늘 들으시고요. 예, 제 생각에는 금강경 꾸준히 하시고 관음정근 꾸준히 하시면 음, 뭐 삼재라 하더라도 별 문제가 없고, 오히려 그러한 기도 덕분에 삼재가 다 복으로 화합니다. 그러니까 재앙이 복으로 화하는 그런 도리가 이 기도에 있으니 걱정하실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예, 입춘을 맞이해서 삼재에 대해서 또 입춘 기도, 어, 입춘 절기에 대해서 제가 이틀에 걸쳐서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전날 것도 좀 보시고요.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